참 이상하지요. 예전에는 거울을 봐도 이 정도로 눈에 띄는 건 없었는데 요즘엔 얼굴 여기저기 자꾸만 무언가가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진료실 문을 여신 분은 올해 일흔넷이신 정명순 어르신이셨습니다. 양손에 검은 점들을 감싸쥐듯 숨기고 계셨지만 마스크 위로 드러난 뺨에는 진하게 퍼진 검버섯 자국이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정 어르신은 제게 이렇게 속삭이듯 말씀하셨지요. 선생님, 이거 혹시 나쁜 건 아니겠지요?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긴 거라고들 하던데. 요즘은 손주들도 자꾸 저보고 얼굴이 까매졌다고 그래요. 창피해서 사진도 안 찍고 싶어져요. 그 순간 저는 다시금 느꼈습니다. 피부 위의 작은 변화 하나가 사람의 기분을 얼마나 뒤흔들 수 있는지를 말이지요. 검버섯, 그 이름만 들어도 왠지 모르게 나이듦과 시드름을 연상시키는 이 흔한 피부 변화는 사실 단지 피부 표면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검버섯은 우리 삶 속에서 자존감을 건드리는 예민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든 많은 분들께는 더더욱 말이지요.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검버섯은 그냥 두면 안 되는 건가요? 이거 없애려면 아프지 않나요? 어차피 또 생길 거니까 괜히 돈 쓰지 말라는 얘기도 있던데요. 이 질문들 속엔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두려움과 체념, 그리고 삶의 질에 대한 간절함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검버섯은 단순한 세월의 흔적으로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갖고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피부에게 선물한다면 그 흔적은 충분히 옅어지고 때로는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인생스쿨에서는 피부과 전문의인 저 서진호 박사가 직접 검버섯이 생기는 이유와 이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하루 단 삼 분으로 실천 가능한 생활 속 루틴까지 자세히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야기를 들으시고 나면 피부만큼이나 마음도 한층 가벼워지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지 외모 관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끝에서 여러분은 이렇게 느끼실 것입니다. 아, 내가 날마다 거울 속 나를 조금 더 따뜻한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겠구나. 나이가 들어도, 아니 나이가 들어서 더 아름다울 수 있겠구나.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에 얼마나 관심을 기울이느냐에 따라 그 대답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대답을 함께 찾아가 보시지 않겠습니까? 이야기 시작 전 일 초면 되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요. 다양한 의견의 댓글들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정명순 어르신께서 말씀하신 그 말, 나이 들면 다 그렇다잖아요. 사실 너무도 많은 분들이 이런 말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몸의 변화든 마음의 변화든 혹은 얼굴에 생기는 검버섯 같은 것까지도 그저 나이 탓으로 넘겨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과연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단지 나이가 들어서 검버섯이 생긴다고 믿는다면 그 뒤에 숨어있는 수많은 원인들과 놓치고 있는 조기 신호들을 지나쳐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피부 검버섯은 의학적으로 지루각화증이라 불리는 양성 피부 종양입니다. 보통 사십 대 이후부터 나타나며 육십 대 이후에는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발생할 정도로 흔합니다. 대한피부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한국인의 열 명 중 여덟 명은 크고 작은 검버섯을 최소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보편적이면서도 동시에 간과되기 쉬운 질환이지요. 검버섯은 피부의 표피세포가 과도하게 증식하면서 생기는 질환인데 여기엔 자외선 노출이나 유전적 소인, 면역 기능 저하와 스트레스, 그리고 호르몬 변화 등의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검버섯을 단순한 기미나 점으로 착각한다는 데 있습니다. 더욱이 민간요법이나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에 기대어 직접 손톱깎이나 칼로 제거하려 하거나 식초나 알코올을 사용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이는 자칫 피부에 심각한 화학적 화상이나 감염을 유발할 수 있고 심지어는 진짜 피부암과 유사한 병변을 놓치게 할 위험까지도 존재합니다. 서울대학교병원 피부과 연구팀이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자가치료로 검버섯을 제거하려다 병원에 내원한 환자 중 이십삼 퍼센트는 이 차 감염 또는 색소침착 등의 합병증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처음엔 이 정도는 병원에 갈 일도 아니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중요한 피부 신호를 별일 아닌 것으로 넘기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정서적 체념입니다. 노년층의 많은 분들이 외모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는 것을 어딘가 부끄럽게 여기고 스스로를 단념시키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미용이냐? 누구 볼 사람도 없는데 굳이라는 말 속에는 자기 돌봄을 포기해버리는 듯한 쓸쓸함이 스며 있습니다. 그러나 검버섯은 단지 미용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연구에서는 노년층 환자가 검버섯 제거 시술 후 평균 자존감 점수가 시술 전보다 십팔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고 우울감 지수는 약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지 피부에 생긴 작은 변화 하나가 삶의 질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검버섯은 경우에 따라 피부암과 비슷한 모양을 보이기도 하여 전문가의 판단이 없이는 감별이 어렵습니다. 특히 크기가 빠르게 커지거나 표면이 울퉁불퉁해지며 피가 나거나 가렵다면 즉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만일 치료를 받지 않고 방치하면 색소 침착이 점점 짙어져서 나중에는 레이저 시술로도 완전 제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시기를 놓치면 치료도 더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무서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라도 시작한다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함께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사례들을 통해 검버섯이 생긴 분들이 어떤 삶의 불편을 겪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극복했는지를 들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례들을 통해 단지 치료의 방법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 대한 태도와 자기 돌봄의 중요성까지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과 전문의인 저는 진료실에서 매일같이 다양한 인생을 만납니다. 그 중에서도 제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긴 세 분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분들의 성함은 이현택 어르신, 김성현 여사님, 그리고 박상호 시인입니다. 먼저 올해 일흔세 세 농부 이현택 어르신 이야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경기도 양평에서 태어나 평생 땅을 일구며 사신 태식 어르신은 거칠어진 손바닥만큼이나 피부에도 세월의 흔적이 깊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느 초가을 아침 모자를 깊게 눌러 쓰신 어르신이 제 진료실 문을 조심스레 열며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이거 말이야. 내 얼굴에 난 거 그냥 냅둬도 되는 건가 해서. 어르신의 관자놀이와 뺨에는 짙은 갈색의 검버섯이 여러 개 제각기 방향으로 퍼져 있었습니다. 농사짓느라 햇빛을 많이 받으셨죠? 하고 묻자, 그럼요, 한 사십 년은 매일같이 햇볕 아래서 일했으니까요. 근데 요즘은 장에 나가도 사람들이 자꾸 뭔가 보나 싶고, 애들도 사진 찍자 하면 난 뒤돌아서고. 이현택 어르신의 음성에는 미묘한 자책과 부끄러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검버섯이 단지 검은 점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자신감과 사회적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어르신께 레이저 치료를 권유드렸고 그 자리에서 단 몇 분간의 시술을 마쳤습니다. 첫 치료 후 어르신은 말씀하셨지요. 이거 뭐 별거 아니구먼. 왜 진작 안 왔을까? 그리고 두 달 후 다시 진료실에 오셨을 때 어르신은 환한 얼굴로 웃으며 말하셨습니다. 며느리가 그러더라고요. 아버님, 요즘은 장에 갈 때 모자도 안 쓰시네요. 내가 그랬지. 이제 내가 얼굴 들고 다녀도 부끄럽지 않다고 말이야. 그 모습에서 저는 피부가 아니라 삶의 자세가 환해졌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육십팔 세 김성현 여사님의 사연입니다. 김 여사님은 젊은 시절부터 미용과 건강에 관심이 많았던 분이셨습니다. 전혀 이 나이에도 팩도 하고 마사지도 열심히 해요. 그런데 요즘 이 까만 것들 때문에 아무리 해도 화장이 안 먹히는 거 있죠. 김 여사님의 뺨과 목덜미엔 크고 작은 검버섯들이 있었는데 문제는 그중 일부가 벌겋게 달아오르고 진물까지 맺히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저는 조심스레 여쭈어 보았습니다. 혹시 댁에서 뭐로 지져보시거나 떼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때 김 여사님의 눈이 잠시 흔들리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터넷에 보니까 식초에 면봉 담갔다가 하루에 두세 번씩 바르면 없어진다길래 몇 주간 해봤죠. 따끔하고 아프긴 했는데 좋아지기는커녕 더 번지는 것 같아서요. 이 이야기를 들은 저는 즉시 화학적 화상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조치에 들어갔고 몇 차례 치료 후 다행히 피부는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김 여사님은 마지막 치료를 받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론 절대 혼자 해결하려고 안 할래요. 선생님이 처음부터 딱 봐주시고 말씀해 주시니까 마음이 놓여요. 그동안 괜히 고생만 했네요. 이 사례를 통해 우리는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전문가의 판단 없이 시도하는 치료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해 일흔다섯이신 박상호 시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박 시인께서는 은퇴 후 한적한 마을에 살며 매일 아침 시를 쓰는 분이십니다. 그는 진료실 문을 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검버섯도 세월이 남긴 시처럼 여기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손주가 자꾸 제 볼을 보며 묻습니다. 할아버지 얼굴에 초콜릿 묻었어? 그 말에 웃음이 났다가도 시인의 표정을 보며 저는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시처럼 남긴 세월이라. 그런데 그 시가 점점 번지기 시작하면 시집이 아니라 걱정거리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이 말에 박 시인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왔습니다. 이건 시가 아니라 어쩌면 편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내 몸이 보내는 편지 말입니다. 박 시인께서는 레이저 치료와 함께 피부 보습과 자외선 차단 루틴을 함께 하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달 후 다시 뵈었을 때에는 환해진 얼굴로 직접 지으신 시 한 편을 들고 오셨죠. 세월을 지운다. 햇빛 아래 태어난 흔적들을 의사 손길로 지워내며 나는 다시 거울 속 나를 사랑한다. 그 시를 듣는 순간 저는 다시금 이 일을 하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검버섯은 단지 피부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건 삶의 태도와 자신에 대한 사랑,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 나아가 자존감과 건강 모두에 영향을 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각기 다른 삶의 이야기를 가진 분들이 피부를 통해 자기 자신을 다시 돌아보는 과정을 볼 때마다 저는 확신하게 됩니다.
누구든 언제든 하루 삼 분의 시간으로도 그 삶은 바뀔 수 있다는 것을요. 우리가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들은 결국 하나의 중요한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검버섯은 어떻게 하면 예방하고 없앨 수 있을까요? 해답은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그 실천이 진짜 핵심입니다. 오늘은 피부과 전문의로서 제가 가장 신뢰하고 가장 자주 환자분들께 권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이 곧 검버섯 예방이다라는 원칙입니다. 검버섯은 대부분 햇빛, 특히 자외선에 누적된 손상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자외선 A인 유브이에이는 피부 깊숙이 진피까지 침투하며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하고, 자외선 B인 유브이비는 표피에 손상을 입혀 색소 침착과 각질화, 그리고 세포의 이상 증식을 유도합니다. 이로 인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검고 딱딱한 피부 병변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최근 대한피부연구학회 발표에 따르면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검버섯이 생길 확률이 약 삼십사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난 외출 잘 안 해요. 햇빛 아래 오래 있지 않아요 라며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하십니다. 하지만 자외선은 실내 조명이나 창문을 통해서도 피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재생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짧은 노출도 누적되면 더 큰 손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제가 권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침에 세안 후 외출 여부와 상관없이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피에이 투 플러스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얇게 발라주는 습관입니다. 특히 뺨, 이마, 코 옆, 광대 등 햇빛이 직접 닿는 부위는 두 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바르기도 귀찮고 번들거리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요즘 나오는 무기자차 성분에 끈적이지 않고 산뜻한 제품들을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피부를 매일 보호하는 일은 마치 매일 아침 문을 잠그는 것과 같습니다. 잠그지 않으면 도둑이 들어오듯 자외선도 틈만 나면 피부에 흔적을 남깁니다. 두 번째 방법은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에게입니다. 검버섯은 때로 피부암과 매우 유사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갑자기 크기가 커지거나 진물이 나거나 피가 나는 병변은 자가 판단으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피부과에서는 육안 관찰과 더불어 피부 확대경으로 검사나 조직 검사 등을 통해 병변의 양성 여부를 정밀하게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치료 방법도 다양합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고주파 전기소작술 또는 레이저 치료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병변을 정밀하게 제거하며 통증도 거의 없고 회복도 빠르답니다. 또한 병변의 깊이나 모양에 따라 냉동요법이나 국소도포 치료제를 병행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진료하는 많은 분들 중에는 괜히 건드렸다가 더 번질까봐 무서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검버섯은 레이저나 고주파 치료로 비교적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으며 특히 조기 치료 시 흉터 없이 회복이 가능하답니다. 하지만 치료 후에는 철저한 사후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피부가 민감해져 있기 때문에 보습과 자외선 차단을 더욱 철저히 해야 합니다. 치료 후 생기는 미세한 상처가 색소 침착으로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최소 일주일간은 물리적 자극이나 세안제의 사용을 피하고 재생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피부과에서 충분히 설명해 드릴 수 있으며 무턱대고 민간요법에 의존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하루 삼 분 집에서 실천 가능한 홈케어 루틴입니다. 이 방법은 바쁘시거나 병원에 자주 오시기 어려운 분들을 위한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비타민씨 세럼을 아침 세안 후 한 방울에서 두 방울 정도 사용해보세요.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이미 생긴 색소 침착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피부노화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간 비타민씨를 꾸준히 사용한 군은 색소 침착 면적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감소하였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단 고농축 세럼 제품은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니 노년층에게는 십 퍼센트 이하의 저자극 제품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으로 병풀 추출물이 포함된 보습제를 사용하면 진정 효과와 재생력이 향상됩니다. 병풀은 예로부터 상처 회복에 쓰이던 식물로 최근에는 피부 장벽 회복을 돕는 성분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주 일 회 젤 타입의 순한 각질 제거제를 이용하여 피부 표면을 정돈하는 것도 좋습니다. 단 너무 자주 하거나 물리적으로 문지르는 제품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이 홈케어 루틴은 매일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세안, 비타민씨, 병풀 보습, 자외선 차단. 이 네 단계는 단순하지만 꾸준히 실천할수록 피부는 건강한 리듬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피부는 정직합니다. 그 정직함은 우리가 얼마나 자신을 돌보는지에 대한 대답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외선 차단과 전문가의 진단 및 치료, 그리고 집에서 실천 가능한 삼 분 홈케어 루틴이라는 실천적인 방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피부를 더 깊은 차원에서 살피는 두 가지의 근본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번째는 바로 피부 노화를 막는 식습관과 수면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는 바르는 것으로만 관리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피부 건강은 내면의 상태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서울아산병원 임상영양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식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피부 내 콜라겐 밀도가 약 이십일 퍼센트 더 높았고 색소 침착 정도는 평균 십칠 퍼센트 더 낮았습니다. 그러면 항산화 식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베리류, 브로콜리, 토마토, 당근, 고구마, 시금치, 그리고 녹차입니다. 특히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을 줄이고 색소 침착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다양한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또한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고등어와 연어, 그리고 들기름 등은 피부의 염증 반응을 줄이고 보습력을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매 끼니에 신선한 채소와 다양한 색상의 과일, 그리고 좋은 지방을 포함시키는 것이야말로 먹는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과 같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수면은 또 하나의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옛날부터 내려온 잠이 보약이라는 말은 피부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며 피부 세포의 재생이 가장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하버드 대학교 수면의학센터 연구에서는 하루 평균 일곱 시간 이상의 양질의 수면을 취한 사람은 피부의 수분 유지력이 이십오 퍼센트 더 높고 검버섯과 주름 생성이 눈에 띄게 적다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특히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 흔히 말하는 피부 재생의 황금 시간대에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밤잠이 들쑥날쑥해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럴 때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권해드립니다. 전자기기의 사용은 최소화하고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호흡 명상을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식사와 수면은 피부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가장 기본이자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정서적 안정과 스트레스 관리가 피부를 바꾼다는 점입니다. 피부는 감정의 거울입니다. 불안, 분노, 우울, 스트레스는 모두 피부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높을 때 분비되는 코르티솔 호르몬은 염증을 증가시키고 피부 장벽을 약화시켜 색소 침착이나 검버섯의 진행을 가속화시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스트레스와 피부 질환의 상관관계를 연구했는데요. 높은 스트레스군의 검버섯 진행 속도가 낮은 스트레스군에 비해 평균 일 점 팔 배 더 빠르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수치를 본 순간 저는 한 가지의 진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이 편안해져야 피부도 편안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피부 보습제나 자외선 차단제를 처방할 때 함께 마음을 보습하세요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방법은 아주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십오 분씩 산책하기나 좋아하는 음악 듣기, 예쁜 꽃을 들여다보기, 작은 식물을 키우며 물주기, 매일 하루 한 줄 감사일기를 써보기 등입니다. 이러한 단순한 행동들이 쌓여 마음의 수분이 되고 피부에도 따뜻한 빛을 드리우게 됩니다. 박상호 시인께서 마지막 진료 후 제게 말씀하신 한마디가 생각납니다. 피부도 결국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달렸더군요. 결국 검버섯을 지우는 여정은 단지 병변을 제거하는 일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정성껏 돌보고 사랑하는 삶의 태도를 회복하는 일이 아닐까요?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사랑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젊음이고 건강이며 행복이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지 않겠습니까? 하루 세 번 거울을 보며 미소 지으세요. 그리고 그때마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나를 잘 돌보았습니다. 그 말이 곧 여러분의 피부를 바꾸고 삶을 바꿀 것입니다. 인생스쿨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